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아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본문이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아가 일 장. 솔로몬의 아가. 그의 입의 입맞춤들로 내게 입맞춤해 주었으면 당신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나은 까닭이랍니다. 당신의 바르는 기름은 향기가 좋고 당신의 이름은 쏟은 관유 같아요. 그러하기에 처녀들이 당신을 사랑한답니다. 나를 이끌어 주세요. 우리가 당신을 좇아 달려가렵니다. 왕께서 나를 그분의 내실로 이끌어 들이셨으니 우리는 당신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당신의 사랑을 포도주보다 더 높이 찬양하렵니다. 그들이 당신을 사랑하는 건 당연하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이여, 난 비록 검으나 사랑스럽답니다. 게달의 천막처럼 솔로몬의 휘장처럼 내가 검다 하여 나를 흘겨보지 말아요. 햇볕이 나를 그을려 놓은 탓이니까요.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화내며 나를 포도원 지기로 만들었답니다. 하지만 내 포도원은 지키지 못하였어요. 내 혼이 사랑하는 이여, 말해주세요. 당신은 어디서 양떼를 먹이시나요? 한낮에는 어디서 양떼를 쉬게 하시나요? 어찌하여 나는 당신 벗들의 양떼 곁에서 얼굴이 가려진 이처럼 되어야 하나요? 여인들 중 가장 어여쁜 이여, 그대가 알지 못한다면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다가 목자들의 천막 곁에서 그대의 어린 염소들을 먹이도록 하오. 내 사랑이여, 나 그대를 파라오의 병거들 가운데 있는 암말에 비유하리다. 장신구로 땋은 머리가 드리워진 그대의 두 뺨과 보석 꿰미들로 꾸며진 그대의 목이 사랑스럽기만 하오. 우리가 그대에게 은장식을 박은 금사슬을 만들어 주리다.
왕께서 상에 앉아 계실 때에 나의 나드가 그 향기를 내뿜었어요. 내 사랑하는 이는 내게 몰약주머니, 밤새 내 젖가슴 사이에 있지요. 내 사랑하는 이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들에 있는 고벨화 송이랍니다. 오 아름다워라 내 사랑이여. 오 아름다워라 그대의 눈은 비둘기 같다오. 오 내 사랑하는 이여, 당신은 아름답고 참으로 감미로워요. 참으로 우리의 침상은 푸르답니다. 우리 집의 들보는 백향목, 우리의 서까래는 편백이랍니다. 아가 이 장. 나는 샤론의 장미, 골짜기의 백합화랍니다. 가시나무들 가운데 백합화처럼 내 사랑이 딸들 가운데 그러하여라. 수풀 속 나무들 가운데 사과나무처럼 내 사랑하는 이가 아들들 가운데 그러하시답니다. 그의 그늘에 나 기뻐 앉아 있었고 그의 열매 내 입에 달콤하였답니다. 그이가 나를 연회장으로 이끄니 내 위에 나부끼는 그의 깃발은 사랑이었지요. 건포도 과자로 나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사과로 나를 신선하게 해주세요. 나 사랑 때문에 병이 났으니까요. 그의 왼손은 내 머리 밑에 있고 그의 오른손은 나를 감싸 안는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이여, 내가 그대들에게 가젤이나 들의 암사슴을 걸고 맹세하게 하니 내 사랑이 원할 때까지는 그녀를 흔들거나 깨우지 마오. 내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 지금 그이가 오고 있어요. 산들을 뛰어오르고 언덕들을 뛰어넘어 내 사랑하는 이는 가젤이나 젊은 숫사슴 같답니다. 지금 그이가 우리 담 뒤에서 서성이며 창문들 틈으로 들여다보고 창살 틈으로 엿보고 있군요.
내 사랑하는 이가 내게 응하여 말하네요. 일어나 주오 내 사랑, 내 어여쁜이여 어서 와주오. 이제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쳐 물러가니 말이오. 땅에는 꽃이 피고 노래의 때가 되니 우리 땅에는 산비둘기 소리가 들린다오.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익어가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발하고 있소. 일어나 주오 내 사랑, 내 어여쁜이여 어서 와주오. 바위 틈에 있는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여, 그대의 표정을 보게 해주고 그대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고, 그대 목소리는 달콤하고 그대 표정은 사랑스럽다오. 우리를 위해 여우들을 잡아주오. 꽃이 한창인 우리의 포도원들을 망치는 작은 여우들을. 내 사랑하는 이는 나의 것, 나는 그이의 것. 그이는 백합화들 가운데서 양떼를 먹인답니다. 날이 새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까지 내 사랑하는 이여 돌아와 베데르 산들의 가젤이나 젊은 숫사슴처럼 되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아가 일 장 십오 절. 오 아름다워라 내 사랑이여. 오 아름다워라 그대의 눈은 비둘기 같다오.